욕하지 말고 몬몬이. 응, 몬몬아. 꼬몽아. 삐졌어 엄마한테 며칠 동안? 엄마 좀 바쁘다고? 엄마가 일을 해야지. 너를 걷어 먹이려면 엄마가 일을 안 하면 안 되는데 이놈아. 어? 이놈 새끼가 그냥 엄마한테 삐져가지고 지 안 봐준다고.
시속 70km 과속 단속
책상 밑에 들어 나오지도 않고 등 돌리고 자고.
500m 전방에 고정시 주의 구간 제한속도 시속 80km입니다.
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나오지도 않고 깨춤도 안 추고. 그럴 거야? 진짜? 어디 가게요 우리 몽몽이? 엄마랑 어디 가게요? 오늘 사둥이들도 만난다요.
2.1km 임성 IC까지 직진입니다.
어디 가게요? 오늘 멍펜션 가요 우리. 멍펜션 갈 거예요. 코코 학생도 보고 진아도 보고 다 볼 거야. 바다도 보고 써니도 보고. 응? 나가서 안녕하세요 인사 공손하게 해야 돼. 네가 안겨 있었던 개아빠님이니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. 두 손 딱 모으고 공손하게 무릎 꿇고. 알았지? 고기 없어서 마음에 안 들어 꼬몽이? 응? 그래도 먹는 거야 지금은? 그래, 그거 안 먹으면 안 돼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먹어, 먹어, 먹어. 꼬몽 먹어. 마음에 안 들어 지금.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.
이거.
어, 너무 좋아. 거봐, 잘 샀잖아 내가.
당신이 한 거야?
내가 샀잖아. 내가 주문해갖고.
아, 이거 원래 여기 있던 거야.
뭐가? 오로라?
응.
오로라 내가 사온 거야, 가루.
집에 갖고 왔어?
갖고 여기서 원래 있었던 거야?
아. 어. 여기서 준 거라고.
아, 그래?
당신 갖고 온 게 아니라.
아, 그래? 오, 신박한데?
당신 갖고 온 줄 알았어? 아니야.
어, 나 내가 갖고 온 거 여기다 쓴 줄 알았어.
여기서 불멍하라고 여기서 아예 세트로 주신 거야.
아, 정말?
마시멜로랑.
오, 마시멜로도? 꼬몽아, 너 강릉에서도 그렇게 뭐야 이거?
나중에 형님 얼굴을 초코파이로 바꿔줘.
어?
형님 얼굴을 초코파이로 바꿔.
바꿀 거야. 아니 근데 얘 이런 애가 아닌데? 절대 안 안기는데?
그러게. 다 남겨있다.
그때도 그러더니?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동영상을 찍어야 돼. 카메라 렌즈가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. 우와, 예쁘다.
아까부터 색깔 달라.
네 자리 아니잖아 거기. 어? 네 자리야? 코코랑 같이 자는 거야? 노견으로 거기서 자는 거야? 어?
코코야. 꼬몽이 네 자리야? 아니야, 아니야.
아, 코코 온다, 코코 온다. 아이 귀여워, 아이 귀여워.
그래도 코코는 아직 젊다.
아, 젊다.
부르니까 온다.
꼬몽이 올 생각이 없어.